미국은 통계가 육십칠 퍼센트입니다마는 워낙 출발이 미국은 청교도들로 인해서 출발을 했고 그것을 국책으로 삼았기 때문에 지금도 통계는 육십칠 퍼센트지만 주일날 예배 나가는 사람은 이십 퍼센트 미만. 한국의 복음이 뿌리를 내리고 전성기를 이룰 때 하나님 말씀이 확실하게 증거가, 시편 백사십사 편 십오 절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복이. 여러분, 구약시대는 유대인들이 이 말씀을 증거하면서 살은 유일한 민족이었습니다. 다윗이 최고로 하나님을 섬기고 그 백성들이 최고로 하나님을 섬길 때 지금도 다윗의 최고의 정치를 잊어버리지 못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국기가 다윗의 별이에요. 다윗의 별. 하나님을 섬기면 개인이든 국가든 부강할 수밖에 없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법칙. 말씀드린 유럽이 전성기 시대에 하나님을 높일 때 유럽이 부강해졌어요. 그러나 지금은 다 거들. 우리 한국이 전성기를 좀 벗어났다고 말하지만 아직도 인구 비례로 비하면 선교사를 가장 많이 내보내는 나라가 지금도 한국.